행님 오만 원 하시오. 안녕들 하셨는지라. 동쪽에서 바라보면 여섯 개로 보이고 서쪽에서 쳐다보면 다섯 개로 보이는 오늘도 돌고 돌아 아래치는 내가 바로 내가 바로 품바 오만 원이다. 사랑 따위 누가 뭐래도 믿지 않는다. 이별 따윈 상관없어 떠나든 말든 어차피 사랑이란 왔다가는 파도처럼 가버리면 그만인 거야. 오늘은 해운대에서 사랑을 하고 내일은 영도에서 이별에 하고 또다시 포천동에 밤을 꼬신다. 내가 바로 품바 오만 원이다. 내가 바로 품바 오만 원이다. 예, 예. 행님, 내 청춘은 누가 뭐래도 우리 하나다. 빈주머니 상관없어 없어도 그만. 어차피 인생이란 밀물처럼 왔다가 썰물처럼 가버리는 것. 오늘은 다대포에서 남쪽에 취하고 내일은 송도에서 일출에 잠깨고 내친 김에 광안대교 청수를 한다. 내가 바로 품바 오만 원이다. 내가 바로 품바 오만 원이다. 내가 바로 기장갈매기다.
아유, 자, 우리 그래도 딱 요쪽만 보고 노르라고, 한쪽만 보고 노르라고 저쪽에 청소가 됐어. 뭐요? 뭐라 그랬나? 노안이 와서 그냥 머리야. 좋은 대인님 노래 한 곡 시켜. 노래 한 곡. 어, 좋은 대인님 어디 계셔? 아, 아니, 울어라 열풍. 나도 숨 좀 쉬자. 고이 엽서에 시려운 향기는 당신의 눈물인가, 이별의 마음인가, 한숨 속에 묻힌 사연 집어보려 해도 떠나버린 당신만 붙잡을 수 없네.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 써내려가 얼룩진 이 장에 다시 보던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 써내려가 얼룩진 적에 다시 보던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다시 보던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오만 원 짱!
시! 우리 죽빵 오빠가 좋아하는 타이틀, 김연자의 타이틀, 타이틀. 그리고 우리 언니 노래, 소나무 언니, 우리 언니 대한민국에서 가장 멋진 우리 소나무
이거 동영상 찍으려면 어예 찍어. 내가 뭐 눌러야 되는 거라.
여기 보시면은 사진이 있고 이렇게 옆으로 보려면은 동영상 있잖아요.
언니의 노래 잊을 거야. 이렇게 불러줘야지. 그리고 내 초상권 침해된다.
아, 그걸 눌러서 해야 되는 기라.
그래가지고 요걸 누르시고
오빠니 엊그제 여기 와갖고 아 이러다가 씩 간 그 오빠
빨간 거 눌러.
눌러가지고 하다가 잠시 정지하고 싶으면은 밑에 거 누르고
맞지? 안 나 오만 원이다. <laughs> 얼씨구 돌리고 맞지?
계속 돌리는 거예요.
이 오빠 맞지 이거?
눌러가지고 가만히 있으면 돼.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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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봐봐요.
네.
사진이 번졌어.
사랑의 페이지를
그러니까 이거는 사진을 찍히는 거고.
열어볼까? 제목이 이별이라 이럴 수가 없네요.
그래가 빨간 거 눌러야지.
자 이제 타이틀을 바꾸어봐요. 세상에 이별이란 말을 지우려고 누구나 행복해질 자격이 있어. 아무렇지 않은 말도 골라 해야 멋있어. 사랑해 그 한마디 해도 해도 기분 좋은 말. 사랑해 그 한마디 오늘은 당신에게 꼭 해주기에. 아, 네. 네. 아, 네. 인생의 페이지를 열어볼까? 제목이 시련이라 돌아갈 수가 없네요. 자 이제 바꾸어봐요. 세상에 시련이란 말을 지우며 모두가 행복해질 자격이 있어. 사는 것이 힘들어도 마음 먹기 달렸어. 사랑해 그 한마디 해도 해도 기분 좋은 말. 사랑해 그 한마디 오늘은 당신에게 꼭 해주기. 세상에 시련이란 말을 지우며 모두가 행복해질 자격이 있어. 사는 것이 힘들어도 마음 먹기 잘렸어. 사랑해 그 한마디 해도 해도 기분 좋은 말. 사랑해 그 한마디 오늘은 당신에게 꼭 해주기. 아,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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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그래, 그렇게 사랑해.
오만 화이팅!
어 그래. 아유 우리 오빠 진짜 전 재산을 다 털어내갖고 집에는 어떻게 물 붓고 갈 거냐.
괜찮아.
괜찮아. 그래 내가 대출해줄게. 오늘 열심히 벌어갖고 오만 원이면 갈 수 있지?
어, 힘내.
아, 한 장 찢어주면 갈 수 있어. 이거 하나만 다리만 딱 째주면 그지? 자, 아, 우리 언니 노래 뭐 줄까 오빠?
힘내고.
뭐 다리야. 뭐 줄까? 밴들 밴들 하면서 눈썹도 봐라. 시큼하고 말 더럽게 안 듣게 생겼다. 뺀질 뺀질. 애들 있잖아. 어렸을 때 고무줄 하면 고무줄 탁 끊고 도망가는 스타일 있잖아. 탁 거기서 딱 그래 생겼다. 뺀질 뺀질 해갖고. 응. 에? 웬 갑자기 꼬마 언니 잊을 거야. 우리 언니 노래. 우리 소나무 언니 노래 해줘야지. 응. 꼬마잉 해줄게. 좀만 기다려. 손 놔라. 이제 만났나? 이제 금방 만났나? 아니, 아니 왜 붙들고 있는 게 그거? 뭐 하려고? 두 시간 전에 만났어? 두 시간 전에 만나면 손가락 끝에만 잡을 때 됐는데 아직도 깍지 꼈나? 두 시간이면 할 거 다 한 거 아니야? 어, 이제 식상했잖아. 손 띄어. 어, 아직 못 갔어? 갈 때 아직 못 갔어? 왜 오늘 토요일이라서 방이 없어? <laughs> 대실 빠지면 가려고 기다리는 중이야? 아 그렇구나. 꼭 잡고 있어. <laughs> 그러게. 자 잊을 거야. 갑니다. 얼씨구.
가버린 사랑 이제는 잊어야지.
지, 지.
떠난 당신 이름마저 지울 거야.
가버린 사랑 이제는 잊어야지. 죽을 만큼 힘이 들지만 냉정하게 떠난 사람 생각하면 울어대. 잊을 거야 야속한 사람. 말없이 떠나버린 무정한 당신이기에 당신이 남겨놓은 희미한 그리움도 잊을 거야. 모두 다 지울 거야. 당신과 행복했던 추억마저 흘러가는 강물에 던져버리고 떠난 당신 이름마저 지울 거야.
가버린 사랑 이제는 잊어야지. 떠난 당신 이름마저 지울 거야.
가버린 사랑 이제는 잊어야지. 죽을 만큼 힘이 들지만 냉정하게 떠난 사람 생각하면 울어대. 잊을 거야 야속한 사람. 말없이 떠나버린 무정한 당신이기에 당신이 남겨놓은 희미한 그리움도 잊을 거야. 모두 다 지울 거야. 당신과 행복했던 추억마저 흘러가는 강물에 던져버리고 떠난 당신 이름마저 지울 거야. 떠난 당신 이름마저 지울 거야.
자, 방금 부른 노래는 대한민국의 효녀 가수 소나무 언니의 소나무 송소라 소나무 가수의 잊을 거야였어요. 네, 유튜브 검색하면 어마어마하게 유명한 저희 언니예요. 우리 큰언니 노래 죽이죠. 우리 큰언니가 가수예요. 소나무 송소라 잊을 거야. 너무 죽이죠. 많이 사랑해주세요. 유튜브에 가갖고 막 이렇게 댓글도 달아주고 우리 언니가 돈을 많이 벌어야 나도 용돈을 좀 받아가지고 각설인 신세를 빨리 벗어날 수 있거든. 그러니까 우리 언니 노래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어. 왜? 신발 사시느라고? 나 신발이 딱 한 켤레 있는데 그거 비에 젖으면 내일 못 신거든. 그리고 신발 한 켤레 있는 거 발 밑창 달면 안 돼서 매일 이러고 있는 거야. 나는 발이 시리든지 말든지. 신발 딱 한 켤레 있어. 일 년 내도록 신어야 돼. 일 년에 딱 한 번 일월 일일 날 신발 한 켤레 사거든. 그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그걸로 버텨야 돼. 나 지금 다음 주에 내장산에 그거 신고 가야 되는데 발 시리거든. 그 신발 여기서 비에 빵꾸 나면 안 된단 말이야. 그리고 내가 버티고 있는가. 오라버니 감사해. 어.
말도 잘해요 이렇게.
말도 잘해. 내가 말 못했으면 그지에 잘렸어. 그나마 말이 노래만 잘한다고 그지가 되는 게 아니야. 이것도 세야 돼. 안 그러면 잘려. 노래 진짜 잘해요. 어. 저 짝에 있는 애 나야. 저 짝에 있는 애 있지. 저, 저 짝에 저 글씨 써 있는 애 있지. 오만 원이. 어, 제가 나야. 어, 제가 나야. 혹시 좋아하는 노래도 있으면 내가 불러줄게. 듣고 싶은 거 기분이다. 에라 모르겠다.
아, 그 꼬마 인형 한다고 했잖아요.
꼬마 인형. 아, 꼬마 인형. 그래.
그거 하고 난 다음에 부르면
그래. 꼬마 인형 하고 난 다음에 언니가 분명히 세 곡만 부르라 했는데 하고 난 다음에 또 하라 그러면 네 곡이 되는 건데.
돈 더 받으면 되지 뭐.
<laughs> 자, 준비됐으면 꼬마 인형 차려
이게
경
꼬마 인형.
아주 예쁘게. 그날 밤 황홀한 시간 난 잊을 수가 없어요. 세상에 태어나서 맨 처음 당신 알고 말죠. 말없이 흐르던 눈물 난 감출 수가 없었네. 창문에 비치는 빗방울 하나둘 세고 있었죠. 늦어도 그날까지 약속만을 남겨둔 채로 밤이 지나고 새벽 먼 길을 떠나간 사람이여, 부서지는 모래성을 쌓으며 또 쌓으며 꼬마 인형을 가슴에 안고 나는 기다릴래요. 언니 마음에 들었어. 사랑해. 아, 하지마. 늦어도 그날까지 약속만을 남겨둔 채로 밤이 지나고 새벽 먼 길을 떠나간 사람이여, 부서지는 모래성을 쌓으며 또 쌓으며 꼬마 인형을 가슴에 안고 나는 기다릴래요. 꼬마 인형을 가슴에 안고 나는 기다릴래요.
오빠, 어, 와. 부두의 여인 해줄까? 노을빛 서해대교 해줄까? 아니면 삼천포 아가씨 또 할까? 아니면 까치발 뭐 할까? 아무거나 할까? 우리 오빠 생각하면서 노을빛 서해대교 한 곡 할까? 어? 그치? 노을빛 서해대교 한 곡 할까? 어? 가서 전달해. 내가 했다고? 알았어. 자, 우리 뺑덕이 언니 준비하시고요. 노을빛 서해대교. 어, 근데 어디 갔다 왔어? 바람 피고 왔어? 응? 주현미가 왔어? 아, 풍미 거 갔다 왔어? 어, 잘했어. 옷 불러드리고 갈 뻔했다. 나 지금 야 마이크 딱 넘길 뻔했는데. 아이고 세상에. 구미 안 가셨어? 구미는 안 가셨어? 아, 안 갔어? 그랬어? 아, 그랬구나, 그랬구나. 연모 언니 지금 저 거기 보면은 신나게 해줘. 신나 거기 언니. 시, 그냥 그냥 이렇게 할까? 연모 이거, 이걸로 할까? 이제 인사를 해두고 오셔. 그래 그러면 <clears throat> 내가 사실 원래 마이크를 이렇게 딱 넘길는데 오라버니가 오셨어. 나 한 곡 더 불러드리는데 오라버니 듣고 싶은 거 얘기하셔. 이왕이면. 먼 훗날, 먼 훗날. 아, 미성이 언니, 김미성 언니 저랑 되게 친한 언니예요. 음. 우리 먼 훗날, 먼 훗날. 야, 우리 언니 노래를 여기서 또 이렇게 우리 회장님이 다, 나는 저기 언니만 그 노래를 다 불러준다고 생각했지. 나도 해야지. 언니, 김미성 언니의 먼 훗날. 아, 이 노래 너무 좋아. 내가 김미성 언니 노래 중에 먼 훗날하고 서울로 가는 소를 좋아해. 회장님 또 이제 그 쉬어. 밥, 밥 먹, 뭐 잡수셔야지. 밥 한 끼 먹고 언니 우리 이제 뺑덕이 언니, 언니 배 안 고파? 괜찮아? 언니 배터리 없어요 이거. 배터리 다 나갔어요. 잠시 쉬었다가 또 할게요. 뺑덕이 언니.